야매로 곡 쓰기 박대현입니다. 곡 쓰기에 좋은 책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책은요, 기타리스트를 위한 삼 분 코드 요리라는 책이고요. 두 번째 책은 작곡 편곡자를 위한 코드 진행 레시피라는 책입니다. 어, 이 두 권 다 코드 진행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 그런 책입니다. 먼저 기타리스트를 위한 코드 요리라는 책을 보면요, 제가 되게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그런 책인데요. 어, A 멜로디 코드 진행, B 멜로디 코드 진행, 후렴구 코드 진행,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코드 진행을 이미 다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. 어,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. 조금 슬픈 느낌의 코드 진행은요, 이렇게 C 코드, E 마이너 코드, A 마이너, F, C, A 마이너, F, G 이런 식으로 가는데, 여기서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. 오른쪽 위에 보면 강한 스트로크가 좋은지, 뭐 여린 스트로크가 좋은지, 아르페지오가 좋은지도 나와 있고요. 아래쪽에는 다른 키에서 G 코드나 E 메이저 코드에서 어떻게 연주되는지 그렇게 나와 있고, 기타 뭐 잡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. 재미있는 게 여기 다음에 어울리는 멜로디를 이렇게 정해줍니다. 그러니까 요 A 파트 구 번에서 이제 B 파트 칠 번이나 십오 번으로 가랍니다. 그러면은 B 파트 칠 번이나 십오 번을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. B 파트 칠 번으로 가면 다시 조금 슬픈 느낌의 코드 진행. 아, 좀 아까랑 좀 비슷하긴 하죠. 그 다음에 후렴구로 또 가랍니다. 후렴구로 가든지 조바꿈으로 가든지. 그러면서 후렴구 칠 번으로 가면 됩니다. 후렴구 뭐 칠 번으로 또 가면 또 이제 그 코드 진행이 나와 있겠죠. 그 다음에 후렴구 칠 번으로 가면 밑바닥이 보이지 않는 코드 진행 이렇게 나와 있고, 뭐 여기서 코드 잡는 법이 나와 있고, 좀 뭐 이런 식으로 책이 진행돼요. 이런 코드 진행이 여덟 마리 단위로 백여 가지가 넘는 코드 진행이 있으니까 어, 멜로디부터 만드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는데 잘 안 떠오를 때는 코드 진행부터 가지고 가면 좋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강추합니다. 코드 진행 레시피도 이 책이랑 비슷한데요. 좀 다른 점은 이 앞쪽에 어, 우리가 화성학을 좀 안 배우신 분들이 왜 C 다음에 A, D 마이너나 F나 G나 이런 것들이 어울리는지, 뭐 그런 코드에서 어떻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를 이렇게 화성학적으로 조금 쉽게 좀 풀어 잘 설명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여기 책을 보고 공부를 좀 많이 했습니다. 물론 뒤에도 코드 진행이 여러 개 있습니다. 로스앤젤레스 taste, 뭐 뉴욕 taste, 뭐 텍사스 taste 해가지고 코드 진행이 여러 나와 있습니다. 책을 한 권만 구입하신다면 기타리스트를 위한 삼 분 코드 요리가 좀 낫고, 한 권도 구입하실 여력이 되신다면 이 책도 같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출판사랑 전혀 관계가 없고요. 제가 이 출판사 이 두 책을 하도 홍보를 해서 책은 많이 팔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런 음악 책들이 좋은 책들이 많이 번역되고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